야호! 나한테 얼음이 있었잖아.
나나나나. 1, 2배 Q 찍을까 E 찍을까 고민 중임. 근데 내가 볼 때 이 각이 안 나올 것 같긴 해, 절대. Q 찍자. 그래서 라인 좀 천천히 밀겠습니다, 이거. 이건 또 마스바 뜨려고 하는데.
바람을 느껴라.
피했다.
내가 대단한 존재인 게 아까워.
아, 왜 이렇게 세? 나 챔피언 딜 말이 안 된다. 나 근데 이번 패치에 다이애나 너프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라이엇. 이거 너무 센데, 다이애나. 기피하면서 E. 감전이 안 터지는데요?
우리 둘이 함께라면
감전이 한 번도 안 터졌어, 지금까지. 잠깐만. 아, 저 연거니까. 아, 괜찮아. 연거니까. 라인 당겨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죽었어.
인간들이란 정말 작은 생명체군.
이거 살릴게요. 이거 써주고
무쇠주마!
집 갔다 옵시다. 핑아 못 샀다.
<laughs> 위대하다고, 어? 아무리 봐도 역시 그렇지.
한 마리 놔둘게요. 아, 나 아니네?
곧 간다고. 자네가 300도
그냥 이거는 6렙부터 그냥 따라가는 느낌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바본가봐, 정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받아라!
아, 딜은 세긴 한데 얘도 세네? 아, 이거 저도 아픈데?
다들 내가 돌덩이라고 하지만 솔직히 내겐 배짱뿐이야.
그거 어째 쫓아가게?
집 한 채랑 싸운 적이 있지. 장담하건대 내가 이겼을걸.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거 먼저 내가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영혼이 있다면 상징이 되기 힘들지.
타 한번 압박 한번 해주고 힘들다니까 살짝만 갔다 와보자. 2차만 빼볼까?
무거운 건 내가 들겠다.
필요한 빼볼까? 돼? 마비. 2차까지 뺀 거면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싸, 제어골 받았다.
그만 가고.
제발 해줘.
학살 중
해줬구나! 다빈이 형 좋은데? 밑에 한 개 넣고 CS 다 먹어주고 이런 거 지워주고요. 좀비아드죠? 이제 미드 주도권 있을 때마다 렌즈 사서 이제 이렇게 정면하다 박히는 거 지워주시면 돼요.
쏘는 양반.
노플이니까 이제 바이가 6렙 타임이거든요. 살짝 조심해. 이번 턴 살짝 조심해야 되는 게 세시도 안 보여. 이런 미드 궁 쓸 수도 있단 말이야. 진짜 안전성을 하면 돼. 안전하게.
근처에서 강력한 마법이 느껴지는군.
그냥 뭐 경험치 먹어요. 경험치만.
담배!
다음 가줄게요. <clears throat>
다음에 부탁은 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감전이라 존나 셉니다, 딜이. 갈리오가 딜이 존나 세요, 이게. 여진 갈리오가 아니라 감전 갈리오기 때문에.
다행이야.
그냥 미드 이제 밀게요. top 봐주면 돼요. top 할것 같거든요. 오케이. <laughs> 아하, 나이스. 다 살았죠? 자, 포타쇼 들어갑니다.
만나.
보잉.
지나가지.
<clears throat> 바이 그것도 뺐고요. 근데 원거리 좀 썼긴 했는데 이게 안 되네.
마법을
그래서 갈리오가 다리 상태가 좋긴 해. 처음에는 좀 밀리긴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지. 이거 이기자 이제. 아니 그냥 거기서 왜 글로 왜 나갔대? 복귀이나 하지.
아, 마법사들. 픽픽 쓰러지면 보기 좋아.
복귀 해주고요. 이제 또 이렇게 하다가 계속 이제 미드 안에 놓으면 미드 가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계속 푸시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할 건 이제 징크스만 보면 돼. 자, 밀고,
어느 쪽이 더 재밌지?
자, 집 갔다가 제가 갑시다.
조각상이 되지 않겠어.
이건 뭐 나쁘지 않고요. 프레메스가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미드 다시 미드.
친구 조각상을 하나.
뭐야 이 자식.
뭘 쳐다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이거 최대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나
전장의 화신.
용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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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까지 와봐. 아, 지금 너무 좋은 게 지금 갈리오가 흥사 때문에 붙는 것도 빠르고 잔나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 쟤네가 잔나 밀 게 없어.
난 데마시아가 좋아. 내가 가본 유일한 곳이지.
세다. 다행이다. 날 믿어가지고 <laughs> 이거는 개인, 이거 딱히 문제가 없긴 해요. 다이나 궁 써서 비교한 건데 날 믿어서. 호, 갈리오 이거잖아. 이사까지 하자. 이사까지. Good. 아, 이게 진짜 이게 갈리오가.